자, 자 위에 보지 말고 게임 모드 풀지 마. 게임 모드 저, 게임 모드 풀지 마. 자, 여기서 그냥 뭐 미로를 탈출하시면 됩니다. 예, 미로를 탈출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에요. 컨텐츠 이름은 괴상한 미로찾기입니다. 예, 괴상한 미로찾기.
오, 괴상한 미로찾기 재밌겠는데?
예, 이 괴상한 미로찾기 일 편이에요. 뭐 그냥 간단한 미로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냥 즐겨주시면 돼요. 빨리 하세요, 빨리.
아, 맵이 있다고요? 야,
맵이 있다고가 아니고 그냥 맵 하나예요. 그냥 맵 하나야. 어. 맵이 하나고요. 그냥 우리 아무나 들어가. 뭐 어디 어디든 맞겠지 뭐.
아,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저는 맨 끝부분을 추천드려요. 여기. 어디 갔냐?
여기로 가겠다.
어디 갔냐? 나 벌써 놓쳤, 나 벌써 너 놓쳤는데.
아, 아, 놓쳤어? 다시 새로 나옵니다. 어, 뭐야, 어디야?
이렇게 해야겠다. 기다려봐. 티피 할게, 티피.
그죠?
너 뭐 이상한 데로 왔어. 무슨 화장실에 왔어. 한번 잘해보시죠.
아유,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laughs> 진짜 어렵지?
어, 진짜.
아니 이거 쉬운 거야. 아니 이게 야, 첫 번째인데 벌써 이렇게 막히면 어떡해.
아니, 이게 첫 번째예요?
야, 그게, 야 그래도 벌써 거의 다 왔는데 너?
어.
어, 거의 다 왔어. 야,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바로 출구, 바로 출구. 뻥이야. 진짜겠냐?
그러겠지. 당연하지. 이걸 또 믿는 나도 대단하다, 참.
그러게 대단한 게 아니고 이건 막 캐고 있어. 뭐.
야, 태초마을이에요.
태초마을이야.
야, 태초마을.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이 쉬운 걸 못 깨. 이걸 못 깬다고? 이거 못 깨면 진짜 사람이 아닌데 이거는.
나는 그럼 질문이에요.
예, 눈은 허, 허 이러세요.
웃기, 웃기.
허.
아니, 여기서 꺼내줘.
진짜 막힌 곳 많지? 거기서 막혔을 거야. <laughs>
내가 놓을 것 같아.
이런 거 보고 싶었다고.
아, 알려줘.
이번 것, 이번 것도 막 녹화 파일 깨지는 거 아니겠지?
아.
야, 진짜, 야, 야, 뭐야, 야, 야, 이번에 진짜로 출구 바로 앞이야, 이번에. 진짜야. 방금 관전 모드 내가 벽 통과되잖아. 방금 거의 출구가 보였어. 근데 그쪽은 아니야. 그쪽은 다 봤어.
그치, 이쪽은 다 막혔지.
진짜 방금 출구가 하나 보였어. 출구가 진짜 보였어, 방금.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캐두자. 위치를 기억하는 거야.
자, 거길, 거길 캐면은, 예, 죽일 거예요.
예, 예.
죽일 거예요. <laughs>
이러면은, 야비하기 때문에, 그런 야비한 짓은 안 할 거고요.
오, 야, 진짜! 야, 진짜, 진짜.
막혔고요. 이 근처라는 신호겠죠. 막, 뭐지? 명령어로 안 보이게 해준 그런 건 아니겠지.
진짜, 진짜. 근데 거긴 다 막혔어요. <laughs> 진짜, 야, 출구.
뭐, 인터랙션 이런 걸로 막 막은 건 아니지.
출구에 계단 있거든요?
아, 인터랙션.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뭐 성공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 계단이야? 계단이야.
출구에 참나무 계단이 있어요.
뭔가 길을 잘못 들었어.
뭐냐, 이거. 아하하, 참말로.
<laughs> 너무 세죠?
길게 뚫어놨네, 참. 일부러 길게 뚫어놓은 건데, 좀 속았네, 이걸. 허접이.
야, 씨, 야, 이거 진짜, 야.
아, 근처라고 자꾸 반응을 하는데, 어?
야! 야, 이번엔 진짜! 어, 진짜였어, 진짜. 진짜로 한, 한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아니, 점점 멀어지고 있다. 아니, 아니다, 가까워지고 있다.
라파락이야. 아, 다 해가지고 내가 놀 것 같아.
<laughs>
야, 백룸에 갇히면 이런 기분이려나? 여기 또 왔어, 또! 여기 또 왔어! 어?
아, 왜 똑같은데 또 와, 그러니까. 네가 길치인 거야. 길을 잘 확인했어야지.
그러니까 길치인데 왜 위로를 시키냐고. 나 길치라고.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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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있다고 하는데 계속 쌍방향이 난다.
진짜. 야, 진짜인데?
난다.
야, 진짜인데?
아, 저 원숭이 됐어. 아, 뭐라고 했지? 보여, 일 페이지야?
어, 왜? 어?
일 페이지야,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내가 미로가, 그, 미로가 두 층이라고 미처 말을 안 했나?
어,
내가 말했던 것 같은데 내가 말 안 했나?
어, 말 안 해?
미로는 사실 두 개의 층이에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어, 계단이 탈출구일지 아닐지 모른다고 이야기했죠. 그게 복선이었어요. 맞죠?
아유, 내가 녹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내가 녹는다, 이거. 하하하하.
근데 아마 이거는 기존 미로를, 어, 그대로 거꾸로 나가는 거라서 아마 쉬울 거예요.
아, 거꾸로 나가는 거예요?
네, 기존 미로를, 어, 거꾸로 나가는 거예요. 발상의 삼천육백이십 도 전환. 어, 삼천육백이십 도 전환.
그냥 한 세 바퀴 돌았겠다, 야. 나 발상을 몇 번 도는 거니? 이 머리도 돈데. 오?
야, 이렇게도 깼네. 근데 사실 이 미로에는 Easter egg가 있습니다.
Easter egg가 있다고?
예, 그 표지판에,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미로 내에 표지판이 좀 더 여러 개 있었는데 그 표지판에 다 읽으면은 Easter egg 찾는 거예요.
Easter egg 뭐, 킹호 바보 이런 건가?
그런 건지 아닌지 모르죠. 근데 미로 내에 있어요. 근데 미로 내에 있어요. 네, 그거 파면은 죽여버릴 거예요.
네.
성공도 아니에요. 그거 파면은. Easter egg를 한번 찾아봐요.
이야, 한번 찾아볼까요? 아니, 근데 그 솔직히 그, 길게 들어가는 거에서 있어야 된다 생각했어, 난.
네, 근데 아마 이 층에는 없을 거예요. 근데 네가, 네가 그쪽을 하나, 하, 하나도 안 가더라고. 그리고 너 지금, 너 지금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 찾아야 되는데 지금 못 찾고 있지, 너.
Easter egg는 절대 피함. 응, 맞아.
아니, 왜 못 찾아왔던 길을.
왜냐고?
길을 잃었다.
뻥뻥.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딜 가야 할까? 아, 왜 이렇게 못 찾냐?
잠깐만.
아, 여기 또 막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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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쉬길래. 아, 나 잠깐 뇌가 놓을 것 같아. 조금, 아, 나 눈 좀 깜빡일게, 나.
<laughs>
어.
아, 그러게. 왜, 왜 이런 미로를 만들었어?
와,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그래, 이거, 이거 조금 약간, 이거, 이거, 이래봬도 난이도가 있어, 이거.
아, 이거.
봐봐, 꼭 맵에서 있잖아. 꼭 어떤 맵을 해.
어.
근데 엔딩까지 가는 건 쉬운데, 막, 막 그 발전 과제 다 달성해야 되고 이런 거 있잖아. 모험, 모험 게임 같은 거.
이건 너무 힘들, 잠깐. 야, 나
그러면은 모험했던 데를 다시 다 돌아가서 발전 과제 같은 거 달성하고 Easter egg 찾고 와야 돼.
깼으니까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 나 곧 자야 되는데, 이제.
자야 돼? 그럼 뭐 내일 이어서 하면 되지.
어, 그 시간이래.
내일 이어서 하면 되지 뭐.
이 세계는 그냥 보고 끝내자.
아, 나 진짜 이 나약한 놈.
어, 그냥 보고 끝내자.
그러면은 자, 일로 들어오면 있어.
어, 난 나약한 놈이야.
일로 들어오면 Easter egg가 많아 되게. 알아서 한번 찾아봐. 여, 여기는 되게 좁으니까 아마 잘 찾을 거야. 누구세요?
보세요. 방출, 탈출 죽여버리니까. 하고, 가니까, 아, 확살.
<laughs> 아, 이런 게 너무 재밌어. 나는 옛날부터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
이거 발견했으면은 진짜, 어?
근데 더 있어. 이거 말고도 표지판이. 기다려봐. 얼마 안 걸려. 응, 없어.
진짜 안 보이는데? 이렇게 멀리 있으면은 분명 있겠지? 아, 이거 일하가, 어? 그지?
<laughs>
아, 마지막이네, 이제.
표지판 바꾸는 기능 생기면 안 됐는데 왜 생겨가지고. 아, 자, 아.
키키으.
아마 여기서 몇 개가 아마 더 있을 거야.
슬슬 바이 합시다. 오케이. 갈게.
겠냐라고 적힌 게 있었고, 어, 넌 나보다 한 수 아래임 수고 키키키 적힌 거 있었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합시다, 시청자한테.
근데 우리 원래 인사 안 했는데 <laughs> 언제부터 인사를 하게 됐냐. 오늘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은
이딴 맵을 만들어준 서킹을 죽여버리고 싶을 만큼 재밌겠네요.
<laughs> 오, 오늘, 오늘 느낀 점이 일, 일기, 일기장에다 쓸 거야, 자기 전에. 아, 오늘 너무 재밌었죠, 여러분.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아.
아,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진짜 너무 재밌는 하루였어, 진짜.